열심히 해야죠. 그분이 와서 이제 한 얘기가 이거예요. 디젤 트럭이 그나마 어? 눈탱이 덜 칠 것 같으니까 알아서 그냥 해달라. 다 맡겼어요 그냥. 그래서 좀 신경 써가지고.
이거 사가지고 퀵 서비스 해도 되는가?
퀵서비스 해도 되죠. 하기 나름이 하기 나름. 근데 이 차 사이즈가 안 맞게 퀵서비스용은 뭐합니까? 라보 다마스 작은 차들이 많이 하고 이거는 화물을 실어야죠. 퀵서비스 해도 되죠.
아, 이거는 일이 없으면 킥을 해도 되는가 그 이야기야 이제.
어, 하죠. 다 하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어플을 이제 깔아놓으면 퀵도 이제 같이 떠요.
어.
퀵 어플도 뭐 있기는 있는데 화물 싣고 가다가 예를 들어 뭐 안산에서 성남이나 경기도 광주나 요렇게 받으러 가다가 중간에 퀵 받을 거 있으면 받아가지고 같이 가는 거예요. 퀵이야 뭐 조그만 거잖아요. 서류 봉투나 뭐 이런 거니까 그게 병행해서 같이 해야지. 그게 노하우죠. 그렇게 하시면 된다니까요. 차량은 캐피탈 하면 한 이,
캐피탈은 여기서 지금 줘야 안 되잖아 지금.
지금 안에 삼월 이일 날 내일 모레 되죠.
일날 해야 돼.
신용에만 문제 없으면 거의 다 충분히 막.
돈은 있는데 돈을 이거 다 때려하면 또 말, 난리 날 것 같아가 지금 내가 이 이야기를 해보는 건데.
예. 그 저희 쪽에서 계약하고 그분은 이제 여유가 없어가지고 임대남바 달았는데 스틱으로 지금 그분이 유튜브 영상도 찍고 있어요. 한 달에 구 개씩 찍어요. 일 톤으로.
그 사람은 한지 얼마 됐는데.
지금 얼마 안 되죠. 한 육 개월 됐어요.
그런데 그 정도 찍어요?
예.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가고 저는 열심히 하죠. 열심히 하기 나름이죠 뭐.
<laughs> 그 하기에 자영업은 뭐 하기 나름이다.
하기 나름이죠. 이거는 뭐 쉬는 규제가 있습니까? 뭐가 있습니까?
맞아, 쉬는 날이 없어요.
저 열심히 해야죠. 그분이 와서 이제 한 얘기가 이거예요. 디젤 트럭이 그나마 어? 눈탱이 덜 칠 것 같으니까 알아서 그냥 해달라. 다 맡겼어요 그냥. 그래서 좀 신경 써가지고 해드렸었죠. 지금 이제 일 나오신 거예요?
아니 오늘 쉬는 날이야.
<clears throat> 아, 쉬는 날이에요?
쉬는 날. 쉬는 날이야. 내가 다른 차 끌고 왔어. 자, 일단 차 먼저 합시다.
차 먼저 하면 넘버는 어떻게 하시게요?
아, 이미 인가에 되어버려.
인가이 됐죠. 왜냐면 부가세도 이게 관련이 있어요.
아,
자가용 흰 넘버는 이거 환급을 못 받아요.
어, 음.
어. 차만 해놓고는 사장님은 차를, 차만 사는 의미가 없어요. 차 살 것 같으면
자, 그럼 지릅시다.
예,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안 되면 또 이건 뭐 언제든지 또 정리하면 되니까.
예.
남바야 어디 날아가는 거 아니잖아요. 적금 넣었다 생각하고 서류 들고 캐피탈 진행할 때 캐피탈 서류하고 다 하루 또 빼가지고.
이거 면허 죽으면은 번호판 날아가는 건 아는데, 맞죠?
면허가 죽으면 왜 번호판 날아가요? 면허?
면허, 운전면허 취소되면 번호판 날아가잖아.
안 날아갑니다. 왜 날아가요?
바뀌었어요?
아니 뭘 바뀌어요. 원래 이거는 허가권이라 본인 명의로 허가가 돼 있는 거라 운전면허는 별개예요.
응.
면허 없는 사람이 넘버 살 수도 있어요. 취소돼도 넘버는 <laughs> 살아있어요. 넘버는 언제든지 팔아도 돼요.
아,
면허 취소되면 운전면허 없는 사람이 운전을 하면 안 되는 거고, 그 차량에 대해서 다른 자격증 있는 사람이 그 차를 운행을 해도 돼요.
그렇지.
넘버가 왜 날아갑니까?
아, 그럼 용달 넘버는 안, 취소 안 된다는 얘기.
아, 이거는 허가권이라 관계없는 거예요.
아, 그럼 팔, 팔아도 된다는 얘기.
그럼요. 자, 이거는 넘버에 관한 것만 이제 계약서를 쓴 거예요. 이거 원본을 하나 드릴 거예요. 이게 총 토탈 금액이고, 차 계약서는 따로 저희 김 과장이 쓸 거예요. 계약서 써드려라.